8월 1일 금요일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은 에스겔 11장 1절부터 12절까지입니다. 봉독합니다. 그때에 주의 영이 나를 들어 올려서 여호와의 전 동문 곧 동향 한 문에 이르시기로 보니 그 문에 사람이 25명이 있는데 내가 그 중에서 앗술의 아들 야아사냐와 브나야의 아들 블라디아를 보았으니 그들은 백성의 고관이라. 그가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이 사람들은 불의를 품고 이 성중에서 악한 꾀를 꾸미는 자니라. 그들의 말이 집 건축할 때가 가깝지 아니한즉 이 성읍은 가마가 되고 우리는 고기가 된다 하나니, 그러므로 인자야, 너는 그들을 쳐서 예언하고 예언할지니라. 여호와의 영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너는 말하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이스라엘 족속아 너희가 이렇게 말하였도다. 너희 마음에서 일어나는 것을 내가 다 아노라. 너희가 이 성읍에서 많이 죽여 그 거리를 시체로 채웠도다. 그러므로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이 성읍 중에서 너희가 죽인 시체는 그 고기요 이 성읍은 그 가마인데 너희는 그 가운데에서 끌려 나오리라. 나 주 여호와가 말하노라. 너희가 칼을 두려워하니 내가 칼로 너희에게 이르게 하고 너희를 그 성읍 가운데에서 끌어내어 타국인의 손에 넘겨 너희에게 벌을 내리니 너희가 칼에 엎드러질 것이라. 내가 이스라엘 변경에서 너희를 심판하리니 너희는 내가 여호와인 줄 알리라. 이 성읍은 너희 가마가 되지 아니하고 너희는 그 가운데에 고기가 되지 아니할지라. 내가 너희를 이스라엘 변경에서 심판하리니 너희는 내가 여호와인 줄을 알리라. 너희가 내 율례를 행하지 아니하며 규례를 지키지 아니하고 너희 사방에 있는 이방인의 규례대로 행하였느니라 하셨다 하라. 아멘. 유다는 이미 바벨론에 의해서 1차, 2차 침공을 당했지요. 그러나 아직 BC 586년에 있을 마지막 멸망은 일어나지 않은 바로 그러한 때인 것으로 보입니다. 이 에스겔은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간 지 이제 5년째 되어 그러한 때인 걸로 또 추측할 수가 있지요. 바벨론 그발강가에서 환상을 통하여서 예루살렘을 보게 됩니다. 지금까지 에스겔은 환상 중에 예루살렘 성전을 봅니다. 또한 유다 땅에서 자행하는 우상숭배, 불의한 정치, 백성의 부패함, 이런 모습을 하나님이 보시면서 유다 백성을 떠나시는 모습을 봅니다.
오늘 본문은 에스겔의 네 번째 환상, 즉 성전에서의 환상 중 마지막 부분입니다. 이스라엘의 악한 지도자들에 대한 심판을 선포하고 그들의 죄의 본질이 무엇인지를 알려주시죠. 그리고 그들을 향한 하나님의 공의를 담고 있는 그러한 내용입니다. 먼저 1절부터 3절까지의 내용은 하나님은 성전 동문 곁에서 활동하던 25명, 이 25명의 지도자들을 지목하십니다. 이들은 정치적, 종교적으로 영향력이 컸던 인물들인데, 그러나 하나님의 뜻을 거부하고 자기들 좋은 대로, 자기들 판단대로 행하였지요. 그래서 2절 보시면은 그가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이 사람들은 불의를 품고 이 성중에서 악한 꾀를 꾸미는 자니라. 이 25명을 향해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리사욕을 위해서 악한 계획을 세우는 그러한 자들이다. 예. 지도자들의 타락상을 지금 보여주고 계시는 거예요. 또 3절을 읽어봅니다. 그들의 말이 집 건축할 때가 가깝지 아니한즉 이 성읍은 가마가 되고 우리는 고기가 된다 하나니. 즉 자신들은 예루살렘 성의 보호 속에 안전하다고 거짓 선동을 하고 있는 거예요. 예루살렘 성이 원체 견고하기 때문에 어떠한 적이 와도 어려움이 없다. 괜찮다. 자신들은 예루살렘 성의 보호 속에 안전하다라고 거짓 선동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 1차, 2차 침공이 있었다 할지라도 두려워하지 말아라. 예? 이미 1차, 2차 침공을 받아서 많이들 포로로 끌려갔는데도 불구하고 여전히 거짓 선동을 하고 있는 그러한 그 타락한 지도자들의 모습을 볼 수가 있지요. 이어서 4절부터 12절까지의 내용을 보면은 이 하나님은 그들을 향하여서, 바로 이 지도자들을 향하여서 예언하라고 명령을 하십니다. 4절을 보세요. 4절. 그러므로 인자야, 너는 그들을 쳐서 예언하고 예언할지니라 하면서 6절을 보시면은 무고한 생명을 많이 죽인 이 지도자들의 죄악을 이미 하나님이 보신 거예요. 알고 계신 거예요. 6절을 봅니다. 너희가 이 성읍에서 많이 죽여 그 거리를 시체로 채웠도다. 무고한 생명을 많이 죽였습니다. 이 지도자들이 말입니다. 7절을 또 보면은 7절을 읽어보죠. 그러므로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이 성읍 중에서 너희가 죽인 시체는 그 고기요, 이 성읍은 그 가마인데 너희는 그 가운데서 끌려 나오리라. 너희는 그 가운데서 끌려 나오리라. 예, 너희들이 안전하다고 믿고 있는 그 성에서 이제 예루살렘 성에서 밖으로 끌려 나와서 죽임을 당하게 될 것이다. 예, 그러니까 그 사악한 지도자들을 하나님이 심판하실 것을 선포하고 계시는 거예요. 결국 이제 바벨론을 막대기 삼아서 하나님이 심판하시겠지요. 예, 그것을 미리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 이 지도자들은 도대체 깨닫지를 못하고 있는 거예요. 또 9절을 볼까요? 9절. 너희를 그 성읍 가운데에서 끌어내어 타국인의 손에 넘겨 너희에게 벌을 내리리니. 타국인, 즉 바벨론이죠. 바벨론에 의해 포로로 끌려가게 될 것이다. BC 586년에 바벨론에 의해서 유다가 멸망하게 될 것인데 그때에 포로로 끌려갈 것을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또 10절을 봅니다. 10절 너희가 칼에 엎드러질 것이라. 내가 이스라엘 변경에서 너희를 심판하리니 너희는 내가 여호와인 줄을 알리라. 이것은 예루살렘의 처참한 멸망을 지금 말씀하고 계십니다. 11절도 보세요. 이 성읍은 너희 가마가 되지 아니하고 너희는 그 가운데에 고기가 되지 아니할지라. 내가 너희를 이스라엘 변경에서 심판하리니. 그러니까 예루살렘 성이 견고하고 무너지지 않는다, 안전하다라고 거짓 선동을 하고 있는 이 지도자들. 예? 그런데 결국 이 성은 무너지고 너희는 멸망하게 될 것이다. 다시 또 말씀하시죠. 그리고 마지막 12절은 하나님의 심판의 목적을 말씀을 하고 계시죠. 하나님의 심판의 목적이 뭐랍니까? 여호와 하나님이 참 하나님이심을 알게 하기 위함이다. 우리 12절 읽어요. 너희는 내가 여호와인 줄을 알리라. 너희가 내 율례를 행하지 아니하며 규례를 지키지 아니하고 너희 사방에 있는 이방인의 규례대로 행하였느니라 하셨다 하라. 예. 하나님의 심판의 목적이 뭐라 합니까? 여호와 하나님이 참 하나님이심을 알게 하기 위함이다. 예. 바로 이 에스겔을 통하여서 에스겔의 네 번째 환상의 마지막 부분을, 즉 지도자들, 유다의 지도자들의 타락, 예. 그 지도자들의 그 죄악상을 이렇게 보고 선포하게끔 하신 내용입니다. 자, 오늘 주시는 메시지죠. 지도자는 더더욱 깨어 있어야 합니다.
유다의 지도자들이 부패했어요. 에스겔을 비롯한 선지자들을 거짓이라 판단하고 백성들에게 그저 우리는 안전하다, 문제없다 외칩니다. 이 바벨론의 1차, 2차 침공을 받았으면서도 꽤나 많은 사람들이 포로로 끌려갔음에도 불구하고 계속 거짓 선동을 하고 있는 거예요. 안전하다고, 문제없다고. 예. 속히 자신들의 죄악을 하나님께 회개하고 백성들에게 올바른 하나님의 뜻을 전하고 자신들은 물론이고 이 백성들이 하나님께 돌아오도록 올바른 방향을 제시해야 되는 것 아닙니까? 그런데 지금 예루살렘의 지도자들은 자신들이 부패했어요. 하나님의 뜻을 올바로 전하는 선지자들을 정죄합니다. 거짓 선동을 한다고, 예? 공포심을 주고 있다고 오히려 이 에스겔을 비롯한 여러 선한 그 선지자들을 향하여서 정죄를 하고 있는 거예요. 동시에 그들은 백성에게 거짓 선동을 하지요. 우린 안전하다. 예루살렘 성은 언제나 안전하다. 이렇게 말이죠. 결국 BC 586년 바벨론에 의해서 완전히 멸망을 당하게 됩니다. 그러니 1차, 2차 침공 때 돌아왔어야지요. 하나님이 기회 주실 때 깨닫고 회개하고 돌이켰어야지요. 지도자들이 결국 그렇게 만든 것입니다. 그래서 지도자는 기도를 많이 해야 됩니다. 동시에 기도를 많이 받아야 합니다. 왜 그래요? 그 정도로 중요하니까. 지도자는 더더욱 깨어 있어야 되는 것이죠. 우리들이 꼭 명심해야 됩니다. 지도자는 더더욱 깨어 있어야 합니다. 지도자는 그래서 기도를 많이 해야 되고 기도를 많이 받아야 됩니다. 자, 둘째 주시는 메시지, 하나님의 심판을 기억하고 지금 악한 길에서 떠나야 합니다. 에스겔을 통하여 공의의 하나님은 아주 상세하게 심판하실 것을 말씀하시지요. 바벨론을 막대기 삼아서 철저하게 심판하신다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 지금 당장 지금 악한 길에서 떠나야 합니다. 정치적으로 부패하여 억울하게 죽는 사람들이 많이 있는 것을 오늘 본문에서도 볼 수 있지요. 또 무엇보다 우상숭배가 심각했지요. 하나님을 향한 영적 간음 아닙니까? 에스겔을 비롯한 선한 선지자들을 거짓 선동가로 정죄하고 백성들의 눈을 가렸어요. 너무도 안타까운 일을 저지른 것입니다.
역대하 7장 14절 말씀이 떠오릅니다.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그들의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낮추고 기도하여 내 얼굴을 찾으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들의 죄를 사하고 그들의 땅을 고칠지라. 그러니 하나님의 심판을 기억하고 지금 악한 길에서 떠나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되는 거예요. 그런데 끝까지 지금 버티고 끝까지 그 악한 길을 행하고 있는 것이죠. 그렇지 않으면은 참으로 이 악한 길에서 떠나지 않으면, 돌이키지 않으면은 결국 무서운 심판이 기다리고 있는 것이죠. 지금 나에게 깨닫게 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이 들립니까? 예. 그렇다면 지금 악한 길에서 떠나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깨닫게 하시는 무엇이 있다면은 얼른 떠나야 되는 것이죠. 지금 악한 길에서 떠나야 합니다. 지금 1차, 2차 침공을 당했음에도 불구하고 그 길에서 떠나지 아니하면은 이제 마지막 BC 586년에 있을 바벨론에 의한 멸망이 기다릴 뿐입니다. 오늘 주신 말씀을 꼭 기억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심판을 기억하고 지금 악한 길에서 떠나야 한다. <clears throat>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주신 말씀을 명심하고 경각심을 가지고 이 말씀을 살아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말씀을 살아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